출발하기 전에 뭘 할 거냐면 그 깃발 하나에 여러분들의 3박 4일간의 다짐을 좀 적을 시간이 좀 있을 거예요. 적어서 여러분들 그 다짐을 계속 기억하면서 3박 4일 동안 기억하면서 힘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우리 나가서 저 앞에 버스 자전거 있는 곳에서 만나겠습니다. 출발.
자전거 각자 사이즈 맞게 세팅하고 여기서 잠깐씩 한번 타보세요. 뭐 잘 안 되는 거 브레이크 잘 잡히는지 안장 괜찮은지 알겠죠?
앞만 보고 고. 앞만 보고 달리겠다고 했습니다.
기세라고 썼어요. 기세. 금장의 기세와 깡을 보여주겠다고 썼습니다. <laughs> 화이팅!
A204, 205 화이팅!
에버다이! 죽지 않겠다.
에겐 포기란 없다. 화이팅!
파이팅 한번 하고 준비합시다. 자, 준비. 시작!
1조 1조 화이팅! 할 수 있다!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좋았어.
우리 충원의 자랑스러운 학생들이 더 넓은 세상으로 갈 수 있도록 지금의 이 활동이 큰 밑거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건강하게 잘 돌아오기를 바래요. 충원이 화이팅!
얘들아, 우리 조금 더 넓게 가야 될 것 같아. 간격을 좀 넓히자.
저희 조 친구 중 한 명이었어요. 체력적인 준비도 안 돼 있었고, 그리고 속도 자체도 좀 안 돼 있는 친구였는데, 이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이 친구한테 혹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우리 차 타고 이동하는 거 어때? 라고 했을 때 그 친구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 울면서 작년처럼 그렇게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작년에는 그 친구가 중간에 힘들어서 자동차를 탔거든요. 근데 그게 그 친구 마음속에 1년 동안 계속 남아있었나 봐요. 그 한이. 네. 그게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승혁쌤 오지 마세요. 여기 친구가 끝까지 차 안 타고 가고 싶대요.
4조 아이스크림 먹으러 화이팅! 아이스크림 지점까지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계속 힘들어요.
저는 이제 물품 수송이랑 중간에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아이들 치료하거나 그 환자들 이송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계속 오르막길이라 아이들이 처질까 봐 가장 걱정이기는 한데요. 그래도 잘 할 수 있으리라 믿고 마저 열심히 서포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혼자 너무 힘들 때 계속 그냥 제 이름을 외치면서 <laughs> 안 돼, 혜원아, 조금만 <laughs> 넌 할 수 있어 <laughs> 이러면서 계속 배에 힘을 주고 <laughs> 한 발을, 아니, 발에 힘을 더, 약간 힘을 더 주자 약간 이러면서 혼자 쭝얼쭝얼거리면서 끝까지 했습니다.
이 길이 자전거를 정녕 타고 갈 수 있는 길이라고 만든 건가?
화이팅! 끝까지 화이팅!
이게 3분의 1이에요. 저 정상인 줄 알았어요.
거의 다 왔네요.
예.
그래서 타고 가는 것보단 나아요?
네, 확실히 나아요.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빠를 수가 있죠?
와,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애들 오면은 우리 좀 환대 좀 해주자. 알겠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정말 힘들었지만 뿌듯하네요.
근데 1일차가 제일 빡세다니까 나머지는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하루 진짜 힘들었습니다.
내년에도 전국 일주 한번 해보자 자전거로, 이런 목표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탐험 활동이 저한테는 어떤 인생에서 하나의 취미, 자전거라는 취미를 만들어주기도 했고, 어려울 때 지금 했던 이 활동 생각하면서 다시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좋아요.
아니, 이걸 뿌리면 물이 나죠.
많이 가져가세요.
기다리기가 살짝 귀찮은.
너가 만든 거 진짜 맛있네요.
이 시간은 좀 여러분들 스스로가 진지해져 보는 시간입니다. 좀 오늘 하루를 좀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조원들과 함께 움직이면서 실수했던 것들, 혹은 잘했던 것들, 그리고 지나오면서 봤던 풍경, 냄새, 바람, 습도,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 5분에서 10분 정도를 스스로 이 핸드폰에다가 메모장에 적을 거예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다 좋았는데 그 오르막길만 <laughs> 속옷 써도 돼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산악 탐험할 때 여러분들 안전을 좀 전반적으로 책임져 주신 우리 김동화 대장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고 일단 그 신발을 보니까 공사가
끝까지 화이팅!
안 괜찮은데.
2분 남았.
저희가 낙오가 돼가지고 다른 팀들은 되게 빨리 앞서 나갔는데 저희만 계속 느려지고 있었을 때 저희는 이제 그 힘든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이제 연기와 꽁트 그리고 노래를 함께 다 같이 불러가면서 그 숲을 이제 재밌게 이제 가가지고 그런 점에서 저희 조 팀워크가 가장 좋지 않았나 느꼈어요.
라푼젤! 머리칼 좀 내려줘! 아니야. 어? 라푼젤 뭐라고?
라푼젤 머리카락 좀 내려다오. 아니야.
발목이 꺾였어요.
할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야!
미끄러지면.
잘했어, 민경아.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하은이가 거짓말 때 하는 시츄에이션이 있거든요.
방금 나왔는데.
7분 줄게요. 7분. 7분 안에 우리 오늘 하루 마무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처음으로 선생님들이랑 캠프파이어 한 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 왜냐면은 그 시간이 있음으로써 저희 성지포상제 선생님이랑 유대관계가 되게 깊어진 것 같아서 기억에 남았고요.
첫날에 이제 자전거를 타고 두 번째 날에 이제 조령산을 등반하고 나서 그때가 제일 아마 신체적으로 제일 힘들었을 텐데 학생들도 그때 산에서 저희가 한 10시간 이상, 10시간 가까이 있었는데 그거를 잘 극복하고 그리고 나서 또 자체치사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많이 성장했다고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지도하던 학생들하고 더 가까워진 계기가 되었고요. 그때부터. 네.
내가 야, 이거 맞지? 아, 잠깐만. 일곱 방.
오늘 다리 근육통이 조금 있는데 괜찮아요.
지금 다리에 근육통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화이팅! 지금 정신이 좀 나갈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제 여기서 심하이 치려고요. 아니, 끝내려고요. 왜냐면 한 5분 뒤에 또 고난이 올 것 같아요.
지금 다리 쥐나서?
네.
친구들이 저 기다리고 있다.
그니까요. 저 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오케이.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다.
너 아예 포기할 거 아니잖아. 좀 이따 또 타.
그래, 할 거잖아.
성취감이 엄청나다고 제가 하은이한테 좋은 경험 해보라고 끌고 왔는데 좀 컨디션이 잘 안 따라와 주는지 눈물을 흘리네요.
하은아, 나는 널 응원해. 넌 할 수 있어. 화이팅! 좀 쉬면 돼.
화이팅! 화이팅!
내려가고 있어.
이게 3일 동안 고생 많았고 내일도 잘 마무리하자. 네. 사랑한다 외치면 4조 이게 크게 하면서 원샷하면 돼. 네. 사랑한다!
청소년 포상제 탐험대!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몸 컨디션이 좋지 않지만 끝까지 완주를 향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너무 높다.
어떠셨나요?
별로 안 무섭습니다.
네?
별로 안 무섭습니다.
벌벌 떨면서 올라오시던데.
그래도 여기랑 함께 하면서 서로 챙겨주고 의지한 덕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안 다치고 잘 마무리할 수 있게 잘 인솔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도착합시다. 알겠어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마지막 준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그 어른들도 힘든 것을 그렇게 한 것을 보면 항상 우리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는 도전, 패기, 용기 이런 것은 우리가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청소년들을 믿고 그들에게 그런 장을 열어주면 충분히 모든 걸 해낼 수 있는 우리의 든든한 미래 주인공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3박 4일 동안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흘린 땀이랑 여러분들이 함께한 시간 그리고 다 같이 넘었던 그런 고난들은 여러분들을 더 성장시키고 대학 가서나 사회 나가서나 앞으로 큰 원동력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 선생님들도 여러분들 덕분에 조금 더 큰 힘이 됐고 앞으로도 학생들 지도할 때도 이런 원동력을 힘 삼아서 더욱더 열심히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상하라 충원고! 하면 파이팅 외쳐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상하라 충원고!
화이팅!
아, 지금? 수고했어, 수고했어.
충원고등학교 3학년 금장에 도전하는 이성의 엄마입니다. 성혜가 이번 도전 기간 동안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정말 포기를 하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힘들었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인내하면서 도전하는 모습이 오히려 제가 너무 큰 위로가 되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성혜가 정말 이 시간을 평생을 기억하면서 살면서 포기하고 싶고 힘들고 지칠 때 이 청소년 포상제, 성취 포상제 이 시간을 기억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도전하고 싶을 때 이때 느꼈던 그 모든 힘과 지혜와 용기가 내 속에 가득 있음을 잊지 말고 항상 도전하면서 자신의 삶을 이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섭고 힘들면 기피하던 성격이 좀 한 번만 더 해볼까? 조금만 더 나가볼까? 이런 생각으로 긍정적이게 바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할까 말까 고민하면 해라 이런 말을 봤는데 포상제는 그냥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그래도 같이니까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체력적으로 안 될 것 같아서 고민이라면 그냥 되든 안 되든 한 번은 해봐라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저 진로가 좀 달라졌어요. 딱 끝나고 왔는데 이제 제가 소방관이 꿈이었는데 소방관도 하고 싶지만 이제 청소년 지도사에 더 관심이 생기게 되어가지고 이제 청소년 지도사를 해볼까라는 생각이 더 커졌어요.
혼자서 하면 성취감을 이제 저 혼자서도 느끼고 끝이지만 학교에서 하면 저뿐만 아니라 친구들, 선생님, 그리고 이제 충북의 모든 이런 성취포상제 관련되어 있으신 분들이 다 함께 응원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응원을 받는 것도 이 성취포상제 하는 것에 있어서 큰 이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런 경험이 학창 시절에 있으면은 이제 입시뿐만 아니라 좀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런 과정을 디자인을 하고 같이 활동을 하거나 이럴 때 주로 많이 생각하는 게 좀 경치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해요. 근데 아직 참가하는 친구들에게 얼만큼 이게 다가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경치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걷는 것뿐만 아니라 좀 둘러보면 좀 내가 볼 것도 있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야기할 것들이 있는 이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4일 동안 이렇게 쭉 과정을 나아갈 때 좀 그런 생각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게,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거든요. 저도 그렇고 다 이제 힘들어서 힘들어서 하지만 거기서 한 걸음 그냥 더 한 걸음 가보고 10분 더 걸어보고 1시간 더 해보고 이렇게 쭉 이어갔을 때 결국에 이것들이 완성이 돼가는 과정, 그러니까 이것들을 좀 친구들이 그냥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어려움이 닥쳤을 때도 그냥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우리가 목표점에 도달해 있는 이런 상황들을 친구들이 좀 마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계획을 합니다.
어떠한 고난이나 뭐 어려움이나 뭐 어떠한 갈림길에 놓였을 때 할 수 있다, 지나고 나니 다 된다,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학생들 다 끝까지 다 해냈잖아요. 그거 기억하면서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때로는 뭐 책임감이 있어야겠지만 그런 마음으로 다가가고 이번처럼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스파이더맨 선생님이야.
<laughs> 선생님이 너에게 어떤 더 좋은 말을 하겠니? 탐험 갔을 때 다 좋은 말 했는데, 너희들이 경험했던 그 경험들이 여러분들 각자의 인생이라는 책 속에 한 페이지를 장식됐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의 영웅담들 잘 퍼뜨려 주세요. 수고했습니다.